입어가지고 좀 들어달라고 했는데, 우리 믿음의 고백 하시겠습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아멘. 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평강의 왕으로 예루살렘에 입성을 하셨는데도 여러분, 왜 사람들에게 가장 없는 것이 평강일까요? 이 땅에 평강의 왕으로 오셨는데도 사람들은 평강이 없습니다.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분명히 자기 인생의 주인으로 영접하고 환호하며 영접까지 하면서도 왜 평안, 평강 이런 것들은 사람들의 삶에서 볼 수가 없을까요? 여러분, 사람들이 신앙생활도 하고 교회도 다니지만 참된 교회의 축복을 실제로 누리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의 몸된 우리 진천교회는 어떤 곳이라고 했, 했습니까? 기도하는 집, 그리고 치유하는 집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묶인 것이 있으면 풀리고, 닫힌 것이 있으면 열리고, 막힌 것이 있으면 뚫리는 곳이 바로 우리 진천교회예요. 여러분, 참된 교회의 축복을 누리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우리가 지금 고난주간에서 받았던 메시지를 다시 한번 정리를 하는 거예요. 두 번째로, 결국에는 저주받을 종교생활에서 우리가 벗어나도록 우리가 열매 맺는 삶을 살아야 하는데, 열매라고 하는 것이 무엇이라고 했습니까? 열매. 나를 끝까지 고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려고 하는 품성의 변화. 예전에는 불신앙의 사람으로 말씀을 따라가지 못했지만 이제는 그 말씀을 기꺼이 따라갈 수 있도록 하는 그 품성의 변화, 그것이 열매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말씀 그대로를 믿는 믿음과 그 믿음대로 구하는 우리의 기도가 바로 종교생활을 끝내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우리의 싸움은 육신 싸움이라 했습니까? 영적 싸움이라 했습니까? 영적 싸움이라 그랬습니다. 그런데 사실 영적 싸움이다 이렇게 말하면 좀 막연한 것이 있긴 한데 구체적으로 세 가지로 싸워야 한다고 했어요. 어떻게 싸웁니까? 그렇죠. 여러분, 살살 말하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살리는 싸움, 나 자신과의 싸움, 그리고 세상과의 싸움입니다. 이 세 가지로 싸웁니다. 그래야 언제 어디서든지 사탄을 유익하게 하는 도구로 우리가 사용받지 않는 거예요. 그리고 시험에 들지 않도록 기도해야 된다고 그랬습니다. 사탄이 우리를 시험에 빠뜨려 가지고 복음에서 떨어지게 하고 전도에서 떨어지게 하고 이탈하게 만들, 만들도록 하기 위해서 이것저것으로 유혹을 하는데, 사탄은 무엇으로 틈타서 우리를 유혹합니까? 우리의 육신을 틈타서 유혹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영혼이 늘 깨어 있도록 우리는 무엇을 만들어서 지속해야 하느냐? 기도의 루틴을 만들어서, 예수님처럼 기도의 루틴을 만들어서 지속하는 것이 중요하고, 무엇보다 우리의 기도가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구하는 언약 기도가 되어야 한다 그랬어요.
우리가 이때 전도노트 활용법과 언약 기도하는 방법이 여기서 다 나왔습니다. 그렇죠? 그래야 사탄이 어떠한 것으로 우리를 유혹해도 우리가 속지 않고 넘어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결국 우리는 복음에 쓰임 받아야 됩니다. 할렐루야. 사단한테 잡혀가지고 끌려다니는 게 아니라 복음에 쓰임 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무엇이 중요하냐? 우리의 선택이 중요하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성경 육십육 권이 반복적으로 주는 메시지죠. 영원한 후회를 남길 나중심의 선택을 할 것이냐, 영원한 상급과 축복이 예비된 믿음의 선택, 복음 회복의 선택을 할 것이냐. 선택은 우리 몫입니다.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예수님을 삼 년 동안이나 따라다녔지만은 가룟 유다의 선택은 자기의 몫이었어요. 결국. 그렇지요. 처음에는 믿음이 연약해서 자기의 믿음을 숨겼지만 아리마대 요셉의 선택도 누군가의 강요가 아닌 자기의 선택이었습니다. 자기 몫이었어요. 그런데 우리도 마찬가지로 하나님 우리에게 강단을 통하여 말씀을 계속해서 주셨지만 선택은 누구의 몫이다? 여러분의 몫입니다. 우리의 몫이다 그 말이에요. 여러분, 영원한 후회를 남기는 선택을 하지 마시고 영원한 축복이 기다리는 믿음의 선택을 하는 우리 사랑하는 진천의 성도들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복음 집중의 루틴을 여러분들이 잘 만들어 가세요. 물론 여러분 안 하던 것을 하기 때문에 피곤합니다. 오늘 보니까 다크서클이 이만큼 내려오고 오, <laughs> 피곤합니다. 힘듭니다. 잘 안 돼요. 그렇다고 이런 당연한 것 때문에 포기하지 말고 루틴을 만들어서 지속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이러한 단계를 넘어서면 회복하고 누리는 단계가 반드시 옵니다. 그리고 오늘은 이제 부활주일인데 제목이 무엇이냐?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그랬어요. 여러분, 평강의 왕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그분이 부활하시고 가장 먼저 선포하신 메시지가 뭐냐? 하나님의 평강입니다, 여러분. 그만큼 우리 인생에 평안이 없다는 말도 되, 되지요. 우리 인생에 또 가장 필요한 것이 하나님의 평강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님은 우리가 문제 때문에 갈등하고 사건 때문에 고통받기를 원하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을 통해서 부활의 주님께서 어떻게 우리 인생에 하나님의 평강을 선포하시고 어떻게 그 평강을 내가 소유하고 누릴 수 있는지 여러분의 삶에서 하나님의 평강을 사실적으로 누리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첫 번째로 부활의 증인입니다. 우리 십구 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십구 절 시작.
이날 곧 안식 후 첫날 저녁 때에 제자들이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 모인 곳의 문들을 닫았더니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멘.
아멘.
여기 보시면 이날 τῇ ἡμέρᾳ ἐκείνῃ라고 하는 헬라어입니다. 그 동일한 날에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요.
그러니까 이십 장 일 절에 나오는 안식 후 첫날과 같은 날이라는 말입니다. 그런데 부활의 주님께서 부활하시고 지금 어디로 찾아가시느냐? 제자들이 모인 곳으로 찾아가셨어요. 그런데 제자들의 상태가 그렇게 좋지만은 않습니다. 왜냐하면은 내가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주를 부인하지 않겠나이다 호언장담하던 제자들이 가룟 유다를 필두로 해서 산헤드린의 군사들과 무리들이 예수님을 잡으러 겟세마네 동산으로 오자 뿔뿔이 다 흩어졌습니다. 그리고는 지금까지 은신하고 각자 은신하고 피신해 있었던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셨는데 아직 유대인들의 분노가 가라앉지 않은 시점에서 예수님의 시체가 사라졌다는 거예요. 제자들은 아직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않고 있으니까 제자들의 입장에서는 사라진 겁니다. 그러니 큰일 났다 이거. 우리가 또 의심을 받겠다. 그러니 산헤드린의 군사들이 언제 들이닥칠지 모르고 또 유대인들로부터 어떤 해코지를 당할지가 너무 두려웠기 때문에 제자들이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 오늘 본문에 보니까 모인 곳에 문들을 닫았더니 그랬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여기 보시면 문이라고 말하지 않고 문들이라 그랬어요. 무슨 말이냐? 바깥에서는 출입이 완전히 불가능하도록 문이란 문은 다 안에서 잠궈버렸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상하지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부활의 주님이 제자들 앞에 나타나셨습니다. 두려움에 떨며 불안해하고 있던 제자들에게 찾아오신 거예요. 분명히 문들을 다 막아놔가지고 바깥에서는 들어올 수 없는 이곳으로 그 어떠한 간섭이나 방해도 받지 않고 제자들 앞에 나타나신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부활하셔서 지금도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그리스도의 제자들이 모여있는 곳으로 찾아오시는데 내가 숨어 있거나 내가 피해 있다 하더라도, 때로는 내 마음의 문이 굳게 닫혀 있다 하더라도 그 어떠한 것에도 간섭받지 않고 방해받지 않고 영향받지 않고 우리 가운데 찾아오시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 인생에 어려움이 있고 갈등이 있고 고민이 있고 두려움이 있을 때도 마찬가지로 부활의 주님은 우리를 버려두지 않고 찾아오십니다. 그래서 다윗이 시편 백삼십구 편에서 이렇게 고백을 했어요. 여호와는 나를 아신다. 늘 나를 살펴보고 계신다. 그래서 내가 앉고 일어섬을 아시고 나의 생각까지도 밝히 아시고 나의 모든 행위를 다 알고 계신다. 내가 새벽 일찍이 일어나 저 바다 끝까지 도망을 간다 할지라도 거기서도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잡아 주신다. 여러분, 부활의 주님께서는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살펴보고 계시고 우리를 알고 계시고 우리를 인도하고 계시고 우리를 붙들어 붙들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그러니 부활의 그리스도를 여러분이 바라보세요. 부활의 그리스도. 지금도 부활의 주님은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계시록 삼 장 이십 절의 말씀과 같이 여러분 마음 문 밖에서 두드리고 계십니다. 내가 너와 함께 하고 싶다. 나와 함께 하자. 내가 도와주겠다. 나와 교제하자. 나하고 말하자. 여러분, 여러분 마음의 문을 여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이 어떻게 함께 하시느냐. 극도의 불안감과 두려움에 외부로 통하는 문들을 다 막아놓은 제자들에게 나타나셔서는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그랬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함께 하심으로 우리 인생의 평강이 선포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예수님께서 평강의 왕으로 이 땅에 오셨고 부활하신 후에도 평강을 선포하시며 함께 하신다는 것은 단순한 인사가 아닙니다. 하나님을 떠나 고장나고 불행해진 우리의 인생에 하나님 만나는 길로 오셨고, 그래서 우리 인생에 참된 행복과 참된 평안을 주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찾아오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마음의 문을 열고 그 평강의 왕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여러분의 삶으로 모셔드리시기를 바랍니다. 부활의 주님이 함께 하심으로 우리 인생에는 하나님의 평강이 선포되는데, 아무리 답답하고 두렵고 불안한 상태라고 해도 모셔드리기만 하면은 평강의 하나님이 여러분과 더불어 함께 하시며 여러분을 붙들어 주시고 여러분을 인도하여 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부활의 주님은 확인시켜 줍니다. 이십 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십 절 시작.
이 말씀을 하시고 손과 옆구리를 보이시니 제자들이 주를 보고 기뻐하더라. 아멘.
아멘. 지금까지 제자들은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소식을 막달라 마리아를 통해서 들었음에도 기쁘기는, 뭐 기뻐하고 즐거워하기는커녕 오히려 큰 두려움과 불안감에 빠져 있었습니다. 왜냐하면은 믿지 못하니까 그렇습니다. 아무런 감격이 없어요. 믿지 못하니까. 존재는 믿지만 능력은 믿지 못하겠고, 존재는 믿지만 부활의 주님이 지금 살아계셔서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실제 자기 삶 속에서는 믿지 못하니까 감격이 없는 겁니다. 감격이, 기쁨이 없어요. 여러분, 그런데 이것이 우리의 모습 아니겠습니까? 부활의 예수 그리스도께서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시고 보살피시고 우리를 붙잡아주고 계시는데 우리는 여전히 뭐냐, 문제에만 집착하고 있습니다. 갈등에만 집착합니다. 자녀 걱정, 경제 걱정, 미래 걱정에 빠져 있습니다. 여러분의 인생에 찾아오셔서 평강을 선포하시는 부활의 주님을 오늘 이 시간 여러분이 영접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제자들이 모인 곳으로 가서 평강을 선포하시며 믿지 못하는 제자들에게 못 박히셨던 손과 창에 찔리셨던 옆구리를 보여주셨다 그랬어요.
여러분, 동일 인물임을 확인시켜주는 것도 있지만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되었고 언약이 성취되었고 복음이 완성되었음을 확인시켜 준 것입니다. 믿을 수 있도록 증거를 보여주신 거예요. 그리고 또 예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주님의 사랑을 우리에게 확인시켜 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초대교회를 보면은 모일 때마다 무엇을 했느냐? 이렇게 주의 만찬을 거행했습니다. 예수님이 나를 너무나 사랑하셔가지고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했구나. 그리고 지금도 살아계셔서 보좌의 능력으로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이것을 기념하기 위해서, 이것을 묵상하기 위해서, 이것을 기억하기 위해서 모일 때마다 떡을 나누고 잔을 나누었습니다. 그렇다는 말은 무슨 말입니까? 늘 기억했다는 거예요. 초대교회 성도들은. 그냥 복음이 아니라 오직 복음했다는 것입니다. 문제에 집착하는 것이 아니라 내게 그러한 틈도 주지 않도록 복음에 집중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일 때마다 했습니다. 모일 때마다. 그래서 우리가 부활의 축복을 누리는 방법이 뭐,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내 가정에서 누리고 직장에서 누리고 교회에서 누리고 문제 속에서도 누리는 방법이 무엇이겠습니까? 여러분, 일단 부활의 주님을 내 인생의 주인으로 영접하고 그분께 맡기는 것입니다. 그리고 강단에서 선포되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오직 집중 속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문제가 있으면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못자국과 창자국을 여러분들에게 만지게 하시는데 일곱 가지 못자국과 창자국이 있습니다. 우리가 늘 확인할 수 있는 첫 번째로, 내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구나. 할렐루야. 이 확신이 생겨요. 여기서부터 여러분 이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의 자존감이 높아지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의 자녀구나. 그리고 두 번째로 부활의 주님께서 지금도 성령으로 나와 함께 하시며 나를 인도하고 계시는구나. 이 사실이 확인됩니다. 그러니 두려운 게 없어요. 망할 수가 없는 인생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기도 응답입니다. 하나님께 기도하고 응답 받을 수 있는 힘이 내게 있으니까 부활의 주님을 날마다 누리며 살아가는 거예요. 네 번째로 가는 곳마다 흑암의 권세가 무너지고, 다섯 번째로 천군 천사가 나를 돕는데 부활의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하심으로 하늘과 땅의 권세가 내 권세가 된 것입니다. 그래서 여섯 번째, 우리의 배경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하나님의 나라. 가는 곳마다 하나님 나라의 축복이 임하는데, 일곱 번째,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서 가정복음화, 지역복음화, 가문복음화, 세계복음화를 반드시 이루어 나가십니다. 할렐루야. 여러분이 일곱 가지 못자국과 창자국을 날마다 만지고 날마다 확인하도록 여러분이 구원의 길을 통해서 부활의 주님을 여러분 인생의 주인으로 영접하고 그분께 맡기시기를 바랍니다. 강단에서 선포되는 하나님의 말씀 붙잡고 집중하세요. 그러면 믿음이 생기고 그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되는데, 다른 것에 집착되어 있는 우리의 삶에 참된 행복과 기쁨이 무엇인지를 맛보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니까 손과 옆구리를 보이시니 제자들이 주를 보고 기뻐하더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날마다 확인하세요. 그 창자국과 목자국을 확인하세요. 우리 옆에 계신 분들에게 날마다 확인합시다. 시작. 할렐루야. 그래서 부활의 증인으로, 부활의 신앙을 제대로 가진 자로, 하나님의 능력을 사실적으로 누리는 자로 우리 진천의 모든 성도가 다 세워지게 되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부활의 주님은 우리를 현장으로 보내십니다. 이십일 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이십일 절 시작.
예수께서 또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아멘.
현장 파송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이 영혼 구원입니다. 예수님이 고난받으시고 십자가를 지시고 부활하신 이유도 영혼 구원입니다. 그리고 그 부활의 주님께서 내 안에 내주하시며 나와 함께 가정 현장, 직장 현장으로 가시는 이유도 영혼 구원입니다. 그래서 윌리엄 바클레이 목사님이 이런 말을 했어요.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이라고 하는 것은 인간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사업의 동역자가 되는 것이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리스도인이 되었다는 것 그 자체가 바로 하나님의 사역의 동역자가 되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고, 우리가 오늘은 말씀을 듣고 이제 현장으로 세상으로 들어가는데, 여러분이 가정을 바라볼 때 현장으로 봐야 됩니다. 남편을 보고 아내를 보고 자식들을 볼 때 어이구 저 왼수, 이게 아니라 현장으로 보셔야 됩니다. 할렐루야. 쉽지 않겠지만은 직장 생활을 하면서도 여러분들이 그곳을 현장으로 봐야 됩니다. 베드로가 성전 미문에 앉아서 구걸하던 앉은뱅이를 매일마다 봤지만 어느 날 그 인생을 현장으로 보게 될 때에 기적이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왜냐하면은 우리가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하여 현장으로 보냄을 받을 때, 그래서 하나님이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전도자의 삶을 살아갈 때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평강이 선포되는 거예요. 아까 전에는 함께 하심으로 선포된다. 두 번째는 현장으로 보내심을 받음으로 평강이 선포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전도자를 기뻐하십니다. 하나님은 전도자를 소중하게 생각하십니다. 하나님은 전도자를 책임지시고 전도자의 길을 붙잡고 인도하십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니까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버지에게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그랬어요. 여러분, 그래서 이십이 절 말씀을 한번 보세요. 이십이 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 말씀을 하시고 그들을 향하사 숨을 내쉬며 이르시되 성령을 받으라. 아멘.
이 말씀을 하시고 그들을 향하사 숨을 내쉬며 이르시되. 숨을 내쉬다. 원어로 보면은 성령을 불어넣는다 이 말입니다. 마치 창세기 이 장 칠 절에서 우리 인간을 흙으로 만들어 놓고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셨던 것처럼, 에스겔 삼십칠 장에서 마른 뼈와 같은 이스라엘에게 생기를 불어넣으셨던 것처럼 내가 생명을 불어넣어서 새롭게 하겠다. 재창조의 역사를 내가 나타내겠다. 지금까지는 문들을 다 걸어 잠그고 은신해 있을 정도로 극도의 두려움과 불안감에 사로잡혀 있던 제자들에게 내가 생기를 너희에게 불어넣어 새 언약의 백성으로 재창조하겠다. 능력의 사람으로 새롭게 태어나게 하겠다. 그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니 우리의 모습이 어떠하든지 상관없어요. 연약해도 되고 부족해도 되고 뭐가 나도 되고 가난해도 되고 남이 어떻게 말하든지 간에 하나님께는 상관없습니다. 할렐루야. 중요한 것은 우리 진천의 성도들이 지금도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에 쓰임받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생명의 성령을 불어넣어 새롭게 하시고 또 재창조의 역사로 말미암아 능력의 사람으로 우리를 만들어 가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십이 절 말씀을 보니까 그들을 향하사 숨을 내쉬며 이르시되 성령을 받으라 그랬어요. 부활의 주님께서 우리에게 성령을 약속하셨습니다. 여러분에게 약속하셨어요. 그러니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흘러나오는 생명의 성령의 강이 여러분들에게 흘러들어가도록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됩니까? 무엇을 해야 됩니까? 우리는 그리스도께 집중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강의 원천이 그리스도이시기 때문에 그리스도께 집중해서 약속된 성령을 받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우리가 그리스도께 집중하느냐? 그 답은 우리 진천교회에 있습니다. 왜냐하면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말씀이 선포될 때마다 내게 주시는 말씀으로 붙잡아서 하나님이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전도자의 삶을 살아가는 열매 맺는 삶이 되세요. 옆에 계신 분에게 열매 맺는 삶이 되세요. 시작.
여러분, 그러면 생명의 성령의 강이 여러분의 발목부터 차오르다가 무릎을 덮고 허리를 덮다가 마침내 건너지 못할 강이 되도록 여러분에게 충만하게 부어집니다. 그래서 현장을 살리고 정복하는 사랑하는 우리 진천의 성도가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이십삼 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누구의 죄든지 사하면 사하여질 것이요 누구의 죄든지 그대로 두면 그대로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아멘.
여러분, 무슨 말이냐? 세상을 화평하게 하는 자로. 하나님께서 부활의 주님께서 나에게 평강을 선포하셨는데 이제는 내가 세상을 화평하게 하는 자로, 하나님의 평강을 가정과 가문과 지역으로 선포하는 자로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시고 그 부르심에 합당한 권세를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소중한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사람입니다. 옆에 계시는 분들에게 당신은 하나, 당신은 소중한 사람입니다. 시작. 그렇죠. 소중한 사람입니다. 여러분, 시편 백십팔 편 이십이 절 말씀을 보시면은 건축자가 버린 돌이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다 그랬습니다. 이 건축자의 버린 돌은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는 것이고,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다는 것은 하나님 나라의 기초석이 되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행전 일 장 삼 절 말씀을 보니까 하나님 나라의 기초석이 되시는 부활의 주님께서 사십 일 동안을 집중적으로 하나님 나라의 일에 대해서 가르치셨어요. 그러니 우리가 부활의 증인으로 현장으로 파송될 때에 우리가 다른 거 붙잡으면 안 됩니다. 다른 거 가지고 나가면 안 돼요. 주신 말씀을 붙잡고 나가면 우리가 가는 곳마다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고 하나님 나라의 일에 쓰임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평강을 현장마다, 가정마다, 가문마다, 만나는 사람마다 선포하는 사랑하는 우리 진천의 성도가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결론입니다. 제가 신학교 다닐 때 교수님이 그러더라고요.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왜 제일 먼저 여성들에게 나타났는 줄 아느냐? 여러분 어떻게 생각합니까? 왜 그랬을 것 같, 같으세요? 제 말이 아닙니다. 말이 많기 때문이다 그랬어요. <laughs> 여러분, 농담으로 하는 말이지만 예수님의 부활에 대해서 우리는 말을 많이 해야 됩니다. 불신앙에 대해서는 말을 안 해야 되겠지만은 복음에 대해서는 말이 많아야 됩니다, 우리가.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부활의 증인으로 만드셔가지고 현장으로 파송하기를 원하시는데 여러분 오늘 두 가지를 기억하십시오.
부활의 주님께서 우리에게 평강을 선포하시는데 그냥 하시는 게 절대로 아닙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을 떠난 우리 인생에는 참 평안이 없기 때문에 부활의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하나님의 평강을 선포하셨습니다. 그래서 모셔드리세요. 그리고 두 번째로, 우리가 세상 속으로 보냄을 받음으로 하나님의 평강이 선포되는 거예요. 그래서 구원의 길과 여러분 강단 말씀을 통해서 구원받은 자의 일곱 가지 권세와 축복을 계속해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약속하신 성령을 받아 나를 넘어 하나님의 능력으로 충만한 우리 진천의 성도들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마지막으로 저를 따라 합니다. 하나님의 평강은 부활의 주님이 함께 하심으로 선포되고 현장으로 보내심을 받음으로 선포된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종교주일부터 오늘 부활